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삼성 천구백구십칠 년식 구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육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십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마포구 중동에 위치한 마포중동현대 이천일 년식 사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에 위치한 마포경남아너스빌 이천칠 년식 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마포구 신정동에 위치한 서강지에스 천구백구십구 년식 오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마포구 하중동에 위치한 한강밤섬자이 이천십 년식 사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삼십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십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사 위. 서울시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한 마포한강아이파크 이천십구 년식 삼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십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월드컵파크 육 단지 이천오 년식 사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팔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디엠씨 상암 센트럴파크 일 단지 이천구 년식 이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현대홈타운 이천 년식 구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삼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